<laughs> 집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장을 좀 보러 왔습니다. 여기에 가득 채워가는 중. 어쩜 이렇게 얌전하게 잘 있었어? 내가 쳐줄게.
귀여워, 어떡해. 아침부터 이거 공짜로 봐도 되는 거냐고, 진짜.
<laughs>
그치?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일하러 갔어요.
아빠 어디 갔어? 잭슨이 맘마 사줘야 돼가지고, 맞지?
<laughs>
기분이 좋아요? 어?
이만도 웃어주는 거야 이제. 우리 잭슨 하루 집에 와가지고 낮잠을 얼마 안 잤어요. <laughs> 저는 장 봐온 거 정리하고 빨래 널고 편집을 좀 하려니까 이 아이가 깨버렸습니다. 좀 놀다가 두 번째 수유하고 어, 크리스마스 카드를 또 사러 가야 돼가지고 잠깐 나갔다 오려고 합니다. 이왕 나가는 날. 병풍 있으니까 조금 더 tummy time 오래 하는 듯. 아니야? 엄마 착각이야? <laughs> 엄마 착각이에요? 엄마 착각이에요? 엄마 보지 말고 그림 봐봐. <laughs> 저 수박이라는 거야. 엄마가 잭슨이 가졌을 때 수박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laughs> 세상에 임당이지 뭐야. 그래서 먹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잭슨이 낳고 먹으려고 하니까 겨울인 거지. 그래서 수박이 너무 맛이 없어서 못 먹었어. 다시 보여줘. 신기술 연마한 거 보여줘. 아까 이렇게 발로 잡아가지고 이걸 잡아당기더라고요. 발로 하는 거 보여줘. 카메라 들이밀면 안 하지요. 이거는 이렇게 그렇게 그렇게 잡고 잭슨이 잡아봐. 손을 이렇게 꼭 잡고 쭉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야. 그치, 잡아봐. <laughs> 이제 놔줘야지. 아니, 놔줘야 되는데. 우리 돼지 또 이백사십 다 먹었어. 너무 잘 먹네. 아, 몰 주차장은 진짜 주차 전쟁이었어요. 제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모르겠네. 여기 오면 꼭 nursery 파트를 들려서 뭐 살 게 있는가 한번 쓱 구경을 해봅니다.
이게 이렇게 쌓는 링놀이도 되고 치발기도 되는 거? 베이비 아이슈타인 게 참 많아요. 잭슨 이거 어때? 한번 자꾸 흔들어 볼래? 입에 넣으면 안 돼? <laughs> 별로야? 그리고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거를 사줄지 아니면 어라운드 위고를 사줄지 고민을 했는데 어라운드 위고를 사고 싶은데 온라인으로만 주문이 가능하더라고요. 여기도 없고 그 어디에도 없었어요. 참 남자 애기들 옷은 이쁜 게 없어요. 소재도 별로 안 시원한 것 같고 이번엔 살 게 없군요, 아들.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안 사려다가 얘가 딱 눈에 들어온 거예요. 촌스러운 디자인 중에 그나마 제일 귀여운? 이거는 본즈 거고요. 사이즈가 조금 작게 나온 것 같더라고요. 지금 입는 거랑 비교했을 때 거의 맞는 게 이 사이즈여서 이거를 샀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카드. 이거는 가족들한테 보낼 거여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 애기 엄마 안 볼 거야. 엄마랑 노래 부르고 소화를 좀 시킵시다. 트름을 아주 거하게 했지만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도 뚱뚱해, 잭슨 곰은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완전 귀여워, 으쓱 으쓱 잘한다. 짝짝짝 발박수를 짝짝짝 짝짝짝짝. 그렇지. 짝짝짝짝짝. 박수 박수 박박수. 안녕. 이렇게 하는 거라 그랬지? 안녕. 안녕. <laughs> 엄마 손은 먹는 게 아니야. 쥐지야. 안녕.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laughs> 잭슨이의 지금 감정은 어떨까? 신기해? 사... 왜 하필, 왜 하필 매트 구석에서 그러고 있는 거야?
울지도 않고 자고 일어나도 혼자 잘 자고. 아이 잘했어. <laughs> 아이 잘했어. 칭찬하는 거지? 아이. 음. <laughs> 왜 그러는 건데? 왜 그러는 거야? 아이 좋아.
신나서 침 흘린다. <laughs> 거의 다 먹었어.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오늘 아침도 완분을 하셨어. <clears throat> 엄마는 잠도 안 깼고 목소리도 안 깼어. <laughs> 엄마 오늘 헬스장 가고 싶은데 같이 갈까? <laughs> 그렇지요. Little Joy, 덮으면 안 돼. <laughs> 펼치는 거야. Little Joy, what can you see? Said his mother. 이게 뭘까? One kookaburra, laughing. Little Joy, what can you see? Said his mother. 이렇게 넘기는 거야. 그렇죠. 그 다음 이쪽 손으로 다시 잡아. 다시 잡아보세요. 그렇지. 잭슨아, 이러고 잠깐 놀고 있어. 엄마 빨래하고 올게. 금방 올게. <laughs> 아주 시원하게 응글하셨어요. 또 손가락을 빨고 있어. 잭슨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남남이지? 어, 다 먹었나봐. 됐다. 입으로 들어간 건 한 네 방울이에요. 아, 빨리 숨어. 아, 코끼리가 너 찾아버렸어. 우리 큐리파이 찾아버렸네. 자, 돌려보세요.
볼 게 많지? 우리 한국 가면 아쿠아리움도 가고 동물원도 갈까? <laughs> 지금 여기서 너무 더워서 못 나가. 까꿍! 잭슨이 없다. 까꿍! <laughs> 잭슨이 없다. 까꿍! <laughs>
어? 트름을 했어. 방귀 낀 거야? 트름을 한 거야? 같이 한 거야?
동시에 한 거야? <laughs> 아, 손이 언제 저렇게 컸어? 손이 왜 이렇게 커? 미쳐버리겠네.
과연 가능할까? Two shot?
태호야, 왜 잭슨이 피해가? <laughs> 이걸로 간 거야? 어머, 너무 잘 가. 너무 신기해. <laughs> 너 신기해? 같이 놀기엔 잭슨이가 너무 애기다. 잭슨이
애기들 때는 진짜 몇 개월 차이가 어마무시하니까.
그니까 잭슨이도 기어, 같이 기어다니면 놀기 좋겠다. 신기하게 쳐다본다 그래도 잭슨이가. 잭슨 친구야. 친구 안녕 해야지. 엄마 안녕 가르쳐줬잖아. 당연히 못하지만. <laughs> 당연히 못하지.
잭슨이 천재살?
야.
놓지 마요.
그 뭐야?
Daddy.
아, 오리?
아까미야?
네.
잭슨. <laughs> 아뿌뿌. 아뿌뿌 내 새끼. 태호랑 놀아. 엄마 보지 말고 태호 보세요. 응? 아직 레벨오가 안 맞아. <laughs> 어, 이거 보여준대 누나가. 이거 뭐야, 잭슨? 지은아, 이거 뭐야?
Elephant.
Elephant.
빠야야. 에이.
<laughs>
방금 뭐가 지나갔지?
This one is a toy and this one is a lion. Mm. This one is the elephant and this one is a elephant.
나 아까 친구랑은 안 놀더만 혼자 잘 노네. 너도 아이야? 너도 집이 제일 좋아? <laughs> 며칠 전부터 잭슨 하루답지 않게 아주 적은 양이지만 남기고 있어요. 계속 혀로 밀어내고 안 먹더라고요. 다시 먹여볼까? 잭슨 얼마 안 남았어 이거. 먹을 수 있어?
<laughs> 까꿍. 여러분, 눈 깜빡했는데 왜 크리스마스 이브인지 모르겠고요. <laughs> 이 아이는 요즘 장난기가 너무 많아졌어요. 진짜 귀여워요. 옹알옹알도 엄청 많이 하고 저 졸리 점퍼를 너무 사랑해가지고 하루에 한 번 십오 분만 타야 되거든요. <laughs> 요즘 계속 엎드려서 자거든요. 그래서 일어나면 눈이 이렇게 부어있어요. 그치, 잭슨 하루? 엄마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새벽에 잠을 잘 못 자지요. 힘이 아주 세져가지고 침대를 막 휘젓고 있지요. 엄마 옷 갈아입자마자 엄마 옷에 그렇게 분유를 쏟으면 돼요, 안 돼요? 네 옷에도 묻었지요. 둥둥둥둥둥둥. 잭슨이 볼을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 엄마 이렇게 먹어도 돼? 음, 냠냠냠냠. 음, 냠냠냠냠냠. 제가 이렇게 안고 있고 막 스킨십하고 있으면 남편이 막 그만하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제가 남편한테 얘가 몇, 몇 살까지 앞으로 길어봤자 이, 삼 년 나한테 이렇게 안겨있을 텐데 최대한 많이 안아줘야 된다 그랬거든요. 아들 엄마 행복해. 네가 이렇게 폭 안겨있으니까 행복해. <laughs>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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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네.
Hello, baby. Let's sing together.
All over Dad's clean sheets, mate.
What? Dirty what? Dirty oh, what? Stack it on your fingers. Your fingers will fall off.
Oh, why are they taking the baby?
Oh, there we go.
Open it!
She probably doesn't know those guys. Jackie. She wants me to open the
자, 뜯어보세요. 이게 재밌는 부분이야, 잭슨. 자, 뜯어봐. 그렇지. He's looking around, babe. <laughs> 자, do it with daddy.
Tap, tap, tap. Give it a grab it.
There you go.
This one's from Nan and Pop. Oh, look at that truck.
Another truck.
What? Woo! Oh, what's that? Hey, thanks, Uncle Bear. Oh.
<laughs>
That's all of them, bro. Hey, rip it out.
잭슨 지금 짜증나서 울고 있고 저희는 빠르게 이걸 만들겠습니다. 어, 엄마, 맘마 줄게. 물 끓이고 있어. <laughs> 애기야, 이제 그만 타야 돼. 더 탈 거예요. 그만 타야 돼요. 정해진 시간이 있으시답니다. 너무 오래 타시면 안 돼요. 너무 좋아하니까 엄마 너무 좋당. 이거 이렇게 만지면 돼. <laughs> 알았어. 혼자 놀아.